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에 함께 하나님 앞에 중요한 언약을 붙잡게 하시고 또 우리의 오래된 영적인 각인 뿌리 체질을 바꾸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단의 함정과 틀과 올무에 잡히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계복음화할 수밖에 없는 각인 뿌리 체질이 우리 안에 만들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잠깐 간단하게 오늘도 좀 적으면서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계속 이제 사단의 함정과 틀과 올무라는 부분을 가지고 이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사단의 함정과 틀과 올무인데 어떤 부분에 사단이 저 여러분들을 속이냐면 이거는 우리가 알고도 속아요. 우리가 아는데 속습니다. 어떤 부분에 속냐면 계속 류 목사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어떤 부분을 말씀하시냐면 사단의 함정이라는 나에게서 빠져나와 하나님께로 가라 하시죠. 하나님께로. 또 사단의 틀이라는 사단에게서 빠져나와 하나님께로 가라 하십니다. 또 사단의 올무에서 빠져나와 하나님께로 가라 하시는데 그 사단의 함정이 나예요, 나. 나에게서 빠져나오라 하세요. 사단의 틀이 세상입니다, 세상. 사단의 올무가 이제 결국 저와 여러분들의 영적인 상태예요. 영적인 상태. 저도 이번 주에 계속 저 자신을 볼 때도 이게 확인되더라고요. 이게 사단의 함정인 나, 사단의 틀인 세상, 사단의 올무가 나의 영적인 상태구나. 나의 영적인 상태. 근데 왜 이거를 알고도 우리가 속냐면 나라는 사단의 함정이 우리에게 각인돼 있어요. 각인. 왜 우리가 사단의 틀인 줄 알고도 세상에 빠지냐면 이게 세상이 우리에게 뿌리가 내려져 있죠. 뿌리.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체질되어 있기 때문에 알고도 속아요. 알고도. 알고도 속습니다. 야, 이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닌데 알고도 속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의 함정인 나와 사단의 틀인 세상과 사단의 올무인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바뀌는 걸 보고, 이것이 우리에게 변화되어지고 치유되어지는 걸 보고 근본 치유로 합니다. 근본 치유. 이 근본 치유가 정말 우리에게 일어나야 사단에게 속지 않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계복음화를 향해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에게 사단의 함정과 틀과 올무가 되어 있는 나와 세상과 영적인 상태, 그러니까 나라는 함정과 아직까지 세상의 틀 속에 있는 그 나와 사단의 올무에 잡힐 수밖에 없는 나의 영적인 상태가 이 각인뿌리 체질이 나에게서 발견돼야 됩니다. 나에게서. 자, 그래서 어떤 상태로 사역과 헌신을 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어떤 상태로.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적어드린 이 상태로 사역을 하고 이 상태로 헌신을 해요. 사단의 함정과 틀과 올무인 나 세상 영적인 상태가 각인뿌리 체질되어 있는 상태로 사역을 하고 헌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쓰러져 지칠 때까지 사역을 합니다. 쓰러져 지칠 때까지. 근데 그 쓰러져 지칠 때까지 사역을 하고 헌신을 하는 것이 어떤 부분으로 사역을 하고 헌신을 하는 거냐면, 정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엘리야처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따라 나의 모든 삶을 드리고 나의 모든 힘을 쏟는 게 아니라 뭔가 내 안에 다른 것을 가지고 쓰러져 지칠 때까지 사역을 할 수 있어요. 뭔가 내 안에 다른 걸 가지고 쓰러져 지칠 때까지 헌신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되어지는 것을 따라가는 거예요. 되어지는 것. 되어지는 것을 따라가는데 뭔가 내 안에 다른 걸 가지고 쓰러져 지칠 때까지 사역을 하거나 헌신을 할 때 어디서 걸려서 중단되냐면 뭔가 나라는 부분에 걸리면 중단돼요. 나라는 부분에 걸리면. 그러니까 관계적인 문제고면 단절돼요. 관계적인 문제고. 정말 하나님 앞에 하는 사람은 내가 하고 있는 사역과 헌신에 어떤 갈등과 문제가 와도 하나님 앞에 하는 사람은 지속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언가 내 안에 다른 걸 가지고 그것을 하는 사람은 겉으로 볼 때는 사명자처럼 보이지만, 겉으로 볼 때는 충성된 자처럼 보이지만, 나라는 것을 가지고 하는 사람은 나라는 부분에 문제가 생기면 더 이상 그 사역과 헌신을 할 수 없겠죠. 그래서 우리에게 근본 치유가 돼야 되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다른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나를 볼 수 있어야 돼요. 뭔가 내 안에 다른 것으로 각인뿌리 체질되어 있는 거예요. 저도 사역을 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고 시작을 했지만 어느 날 보면 나를 위한 사역을 하고 있는 게 발견돼요. 나를 위한 사역을 하고 있는 게. 하나님을 위한 헌신이라고 하고 있지만 어느 날 보면 나를 위한 헌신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에게 문제가 생기면 지속을 못해요. 지속을. 자, 다시 설명을 드리면 사단의 함정과 틀과 올무가 나와 세상과 영적인 상태로 각인뿌리 체질되어 있는데 문제와 갈등 속에 무너지고 흔들리고 그만두는 거예요. 나라는 것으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사실은 나를 위하는 거예요. 나를 위해. 자, 그리고 세상이라는 뿌리가 내려져 있으면 진짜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의 것을 선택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것을. 사단의 틀이면 사단의 틀. 정말 변화되어지는 삶과 응답을 누리지 못하는 영적인 상태가 체질되어 있습니다. 영적인 상태. 그래서 내가 없어지지 않고 세상을 넘어서지 않고 영적인 상태를 바꾸지 않으면 사단의 함정과 틀과 올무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없어지지 않고. 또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무엇이 우리에게 발견되어지고 확인되어져야 되고 누려져야 되냐면 정말 내가 하나님이 주신 복음을 통해 살아나고 회복된 신분을 누리며 살고 있는가? 정말 살아나고 회복되는 신분을 누리며 살고 있는가? 신분으로 나의 영적인 상태가 정말 나의 영적인 상태와 현장이 살아나고 있는가? 우리의 신분은 현장을 살리는 신분이거든요. 정말 내가 있는 현장이 변화되어지고 있는가? 그래서 가장 먼저 저와 여러분들의 신분은 평안과 행복과 힘을 날마다 얻는 신분이에요. 평안과 행복과 힘. 이게 우리에게 항상 있어요. 그 어떤 갈등이 나에게 와도 복음 하나로 평안과 행복과 힘을 회복할 수 있어야겠죠. 나에게 이게 회복이 안 되고 뭔가 나에게 자꾸 갈등이 되어지면 그건 내가 지금 복음 말고 다른 무언가로 잘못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류 목사님이 이전에 그런 얘기 하신 적이 있는 게, 이상하게 새가족 수련회 때 특히 많이 말씀하시는 것 중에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나로 돌아간다 얘기하세요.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나로 돌아간다. 저는 그 말이 너무 마음에 부딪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언제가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더 집중해야 되냐면, 내가 있는 산업과 사역과 현장에 응답이 올 때 더 하나님 앞에 집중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응답이 올 때. 예를 들어서 10,000원짜리밖에 없는 사람은 10,000원 헌금하는 거 별로 안 힘들거든요. 그죠? 10,000원짜리 있는 사람, 10,000원짜리 하나밖에 없는 사람은 11조 1,000원 하면 되잖아요. 1,000원. 근데 1,000만 원 있는 사람은 11조 100만 원 해야 되죠. 금액이 점점 커져요. 점점 하기 힘들어져. 이제 오늘 제가 수업 시간에 이제 들은 내용인데, 필리핀에 이제 어느 목사님이 집중훈련을 하시면서 한 중직자분이 너무 은혜를 많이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몇 박 며칠을 울면서 나의 모든 생명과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얘기하셨다는 거예요. 얘기하셨다고. 이렇게 목사님께서 뭐라 말씀하셨냐면, 그러면 장로님이 가지고 있는 회사를 나머지 교회가 이제 건축을 마지막을 가고 있는데, 이제 그 건축이 지금 잔금을 못 치러서 지금 멈춰 있는 상태예요. 장로님의 그 가게를 팔아서 그 남은 건축 비용을 다 하라고 얘기를 하셨다고, 다 하라고. 근데 순간 그 장로님의 눈빛이 <laughs> 바뀌면서 갑자기 우리 아들 그 병원 가야 된다고 갑자기 그 길로 교회를 나가셨다 하더라고요. 왜 그 예화를 드셨는지 얘기하시냐면, 우리가 생명을 드릴 수 있다는 말은 우리의 모든 걸 드릴 수 있다는 말 아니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의 생명을 드릴 수 있다는 말은. 그러면 저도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저라고 그 사람 욕할 수 있고 손가락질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라 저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정말 내가 내 안에 하나님 앞에 정말 이 복음 하나로 내가 모든 걸 받고 정말 끝났다라고 내가 얘기는 하지만 실제로 내 안에는 복음 하나로 끝나지 못한, 끝나지 않은 부분들이 제 안에 많이 남아있어요. 많이.
그것을 사단이 틈타겠죠. 언제 사단이 틈타냐? 응답이 올 때가, 그래서 목사님 말씀하시는 게 응답이 와도 응답이 아니라고 얘기하시죠. 우리에게 응답은 말씀 성취와 기도 응답과 구원 역사만 우리에게 응답이에요. 계속 말씀하시죠. 다른 건 응답이 아니라 얘기하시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정말 우리가 볼 수 있으면 변화되어질 수 있는 겁니다. 저번에도 제가 이제 그 그림으로 항상 자주 그리는 게 있는데, 나, 물질, 성공이라는 것을 우리 안에, 우리도 모르는 우리 안에 그것들이 각인뿌리 체질돼 있어요. 각인뿌리 체질. 나도 모르는 내 안에. 그게 언제 드러나냐? 우리에게 무언가 보이는 것이 찾아올 때 그게 드러나기 시작해요. 보이는 게 찾아올 때. 그때 세상이 나에게 뿌리가 내려져 있는 만큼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의 걸 선택할 수가 없어요. 나라는 게 각인되어 있는 만큼 문제와 갈등 속에 무너지고 흔들리고 그만두게 되죠. 왜냐하면 내가 걸렸으니까. 이 얘기는 정말 우리가 사실은 새가족들보다 사역자들이 더 들어야 되고 헌신자들이 더 들어야 돼요. 이 얘기는. 새가족보다. 왜 그러냐면 오랫동안 사역하고 교회에서 헌신하신 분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내가 이 교회에서 얼마나 했는데라는 마음이 있잖아요. 내가 이 교회에서 얼마나 했는데. 어느 장로님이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자기가 어느 날 교회를 떠났대요. 왜 교회를 떠난 게 아니라 교회를 다른 교회로 옮겼대요. 왜 옮겼는지 들어보니까 그 교회를 성전 건축을 하는데 굉장히 많은 이제 헌금을 하신 거예요. 굉장히 많은 헌금을. 근데 어느 날 이제 그 목사님이, 그 장로님이 교회가 내 것처럼 느껴졌다 하시더라고요. 내 거. 그러니까 교회 렘넌트들이 이렇게 하고 안수집사님들이 이렇게 하고 뭐 집사님들이 이렇게 하는 걸 막 보면은 답답하고 막 그랬대요. 그래서 모든 일에 태클을 걸었대요. 행정이. 순간 장로님 무슨 생각하셨냐면, 아, 내가 이 교회를 떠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 하시더라고요.
이 교회가 내 교회처럼 느껴졌대요. 내가 여기에 얼마나 했는데 이 마음이 들어오셨다는 거예요. 본인이 다른 교회로 옮기시고 그 교회에서 다시 헌신을 하시는데 그 교회 안에 젊은 이제 차세대 중직자와 렘넌트들이 일어나서 교회를 이제 헌신하는데 너무 잘 된다는 그런 부분들을 포럼을 하신 적이 있는데, 제가 그걸 들으면서 참 정말 나를 얼마나 내가 볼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아무리 교회에 사역을 하고 헌신을 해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는 거지, 나라는 게 조금이라도 들어가면 그 나는 반드시 그 나라는 틈으로 사단이 함정을 파겠죠. 함정을 파요. 내가 하나님의 것을 우선순위할 수 없는, 하나님의 것을 선택할 수 없는 세상이라는 부분이 나에게 뿌리가 내려져 있다면 반드시 그 뿌리의 틈으로 사단이 틀을 만들어요. 뭔가 우리에게 영적인 상태가 정말 변화되어지고 응답 누리지 못하는 영적인 상태가 우리에게 체질되어 있는 그 틈으로 사단이 올무를 만듭니다. 올무를. 올무를 만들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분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신분은 복음을 통해 살아나고 회복되어 현장을 살리고 모든 걸 누릴 수 있는 신분을 가졌는데 그 신분을 누리지 못하는 상태로 가게 돼요. 누리지 못하는 상태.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오랫동안 사단이 만들어 놓은 함정과 틀과 올무에 걸리기 쉬운 겁니다. 걸리기 쉬운 거예요. 목회자들이 걸리기 쉽고 중직자들이 걸리기 쉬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처럼 바울이 세계복음화를 두고 끝까지 쓰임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나라는 것을 없앤 사역자예요. 나라는 것을 없앤 사역자. 나가 사라진 전도자. 물론 계속 살아나겠죠. 우리가 이 땅을 살고 있는 동안에는 나라는 부분이 계속 살아나겠지만 날마다 복음을 누리면서 정말 창세기 3장을 창세기 3장 15절로 끊임없이 무너뜨리는 거예요. 무너뜨리는 거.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께서 정말 복음이 체질화되는 거예요. 복음이 체질화. 복음이 체질화 되어지는 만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사역과 현장에 산업에 더 많은 응답들을 주시겠죠. 우리에게는 세상을 넘어서는 기도가 생활화돼야 됩니다. 기도가 생활. 복음이 각인돼야 되고 언약이 각인돼야 돼요. 우리에게, 우리 인생에 정말 수만 가지의 눈에 보이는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 우리 앞에 있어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는 근본 치유가 저 여러분들에게 일어나야겠죠. 그래서 다른 것이 각인이 아니라 언약이 각인되는 겁니다. 언약이 뿌리 내리는 거죠. 언약이 뿌리. 그래 우리의 영적인 상태는 변화되어지는 삶과 응답을 날마다 누리면서 우리에게는 무엇이 우리에게 체질돼야 되냐면 응답받는 게 체질돼야 돼요. 그러니까 내 주장, 내 생각, 나가 강한 사람은 응답을 못 받기 때문에 강하다 하시잖아요. 그래서 세계복음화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체질돼야 됩니다. 체질. 세계복음화. 그래서 날마다 저와 여러분들은 전도자의 삶이 체질돼야 돼요. 전도자의 삶. 저와 여러분들은 뭐 잠깐 쓰임받다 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죽는 날까지 하나님 앞에 세계복음화에 쓰임받아야 되기 때문에 내 안에 숨은 사단의 망대가 되는 나와 세상과 사단의 올무에 갇혀있는 영적인 상태가 우리에게 각인뿌리 체질되어 있는 나를 발견하고 확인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 복음 앞에 복음을 각인하고 언약을 뿌리내리고 전도자의 삶을 체질되어지는 그 상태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 상태 속으로. 그 상태 속으로 들어가기 위해 날마다 우리가 뭘 하냐? 60일 집중을 시작하는 거예요. 60일 집중. 꼭 기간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 집중을 시작하는 거예요. 집중. 집중을 시작하는 거예요. 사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고 사단이 더 잘 알겠죠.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요. 또 우리 안에 있는 숨은 영적인 상태를 사단이 알아요. 사단이. 그러니까 사단의 함정과 틀과 올무를 사단이 만들었기 때문에 저 사람을 볼 때 어디를 걸면 저 사람이 무너지는지를 사단이 안다니까요. 저 사람을 볼 때 어디에다가 소위 말해서 덫을 놓으면 무는지 사단이 알아요.
저 사람의 어떤 상태를 건들면 저 사람의 삶이 무너지는지를 사단이 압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나 세상 영적인 상태가 각인 뿌리 체질되어 있는 사단의 함정과 틀과 올무를 완전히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완전히 근본이 치유되어져서 그 어떤 상황과 문제와 갈등이 우리 앞에 있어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선택하고 그 길을 갈 수 있는 전도자의 망대가 우리 안에 만들어져야 돼요. 전도자의 망대. 전도자의 망대가 만들어진다는 말은 저와 여러분들 안에 사단의 망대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망대가 선 사람이죠. 그리스도가 오직이 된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가 오직이기 때문에 전도자의 망대가 만들어진 사람은 오직의 응답을 누려요. 오직의 응답. 우리가 받을 응답은 눈에 보이고 잠깐 있는 응답이 아니라 그리스도라는 오직의 응답이 저와 여러분들의 응답이죠. 그리고 하나님 나라와 그 일이라는 보좌의 능력을 누리는 그 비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 나라라는 유일성의 응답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겁니다. 유일성의 응답. 하나님 나라와 그 일이 저와 여러분들이 현장 속에 일어나는 유일성의 응답이 우리에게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의 역사가 재창조이기 때문에 재창조의 응답이 우리에게 준비되어 있어요. 우리에게. 전도자의 망대에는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시스템이 되어져서 가는 곳마다 이 응답을 누리는 중요한 증인으로 서는 거죠. 증인으로. 가는 곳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정말 그럴 때 많거든요. 생각과 감정이 컨트롤이 안 될 때가 있어요. 생각과 감정이 컨트롤이 안 될 때. 우리에게 생각과 감정이 컨트롤이 안 될 때가 언제냐 할 때, 여기에 걸릴 때, 여기에 걸릴 때. 나라는 것이 각인되어 있는 것, 세상이 뿌리 내려져 있는 것, 영적 상태가 체질되어 있는 것들이 우리에게 걸릴 때 생각과 감정이 컨트롤이 안 돼요. 저 여러분들은 날마다 복음 체질화, 기도 생활화, 세계복음화라는 중요한 집중 속에, 이것을 누리는 집중 속에 전도자의 망대가 저 여러분들 안에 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현장을 두고 그 현장에 하나님이 붙여주신 분들과 함께 전도운동을 두고 기도할 때 사역을 잘하고 많은 현장을 뛰는 그 부분보다 가장 먼저 어떤 부분에 사단의 망대를 무너뜨리냐면 관계예요, 관계. 관계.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 왜냐면 사단이 틈타는 통로거든요. 그래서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내 옆에 있는 사람과 함께 하는 그 영적인 상태가 우리에게 만들어져야 됩니다. 함께 할 수 있는 영적인 상태. 이게 되어지면 더 중요한 세계복음화의 운동이 우리에게 일어나요. 더 중요한 세계복음화의 운동. 더 중요한 세계복음화의 운동이라는 게 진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일으키시는 전도 운동이 시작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현장을 볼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사역을 잘한다, 열심히 한다 이전에 모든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는 영적인 상태. 저도 어려워요. 저도 어렵기 때문에 날마다 복음화 속에 들어가야 됩니다. 저도 안 되기 때문에. 우리 안에 나라는 게 사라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으로 일심 전심 지속할 수 있는 영적인 상태. 그러니까 우리에게 전도자의 망대가 만들어지면 어떤 부분이 되어지냐면 일심 전심 지속이 돼요. 일심 전심 지속. 내 상황과 환경과 문제와 상관없이 일심 전심 지속이 되어지고 24, 25 영원의 응답을 누리겠죠. 자, 그래서 사단이 우리를 틈타지 못하는 정말 근본이 치유되어진 영적인 서밋으로 우리가 다 함께 세워져가는 그 여정을 함께 가면 좋겠습니다. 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오래된 사단의 망대가 무너지게 하시고 나로 각인되어져 있고 세상으로 뿌리 내려져 있고 사단의 올무에 갇혀있는 영적인 상태가 체질되어 있는 근본이 우리에게 먼저 치유되어지게 하시며 오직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세상 모든 현장을 살릴 수 있는 전도자의 망대가 우리 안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세계복음화하여 주시옵시며 거기에 일꾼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일꾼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시며 그 일꾼의 응답 속에 오직의 응답과 유일성의 응답과 재창조의 응답이 우리가 하는 모든 현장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니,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